예수 그리스도의 형상 성막. 제삼십사 장 떡상. 성소의 남편에는 등대가 있고 북편에는 떡상이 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에 보면 떡상의 제도에 대해 기록되어 있는데, 떡상 역시 조각목을 금으로 싸서 만들라고 하였다. 이 떡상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며 떡상 위에 진설되어 있는 떡 역시 예수님을 나타낸다. 생명의 떡 되신 예수님을 나타내기 위해 떡상에 대해 기록하신 것이다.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서 산에 올라 큰 무리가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로 먹게 하겠느냐 하고 물으셨다. 빌립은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라고 대답했다. 그때 예수님은 한 어린아이가 가졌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축사하신 후 오천 명이나 되는 무리들을 먹이셨고 그 남은 조각이 열두 광주리에 가득 찼다. 이튿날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 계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배를 타고 예수님 앞에 모여들기 시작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라고 말씀하셨다. 무리가 예수님을 향해 나아왔던 것은 떡을 먹고 배부름을 경험했기 때문이었다. 굶주렸던 그들이 예수님 앞에 와서 떡을 먹고 배가 부른 것이 잘못된 것인가? 떡을 먹고 부른 배는 잠시 후면 다시 허기져 버린다. 잠시 배부르게 할 떡을 위해서는 간절한 마음으로 나오지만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의 떡을 찾아 나서지 않는 그들이 예수님은 안타까우셨던 것이다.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에 그들은 배가 고파 육신의 떡을 위해 예수님 앞에 나아왔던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라고 말씀하셨다. 이 땅에 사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은 그들 속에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이다.
로마서 팔 장 오 절부터 육 절에 보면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고 했다. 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고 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하셨다. 그 말씀대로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고 난 뒤 그들의 영적 생명은 죽어버렸다. 그 후로 이 땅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아담에게서 육신만 이어받아 태어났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육체로 태어난 분이 아니라 처녀 마리아를 통해 성령으로 잉태되었기에 태어나시면서부터 성령이 그 안에 충만하셨다. 육으로 태어난 인간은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육밖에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는 영적 생명이 죽어 육체밖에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 선하게 보이는 부분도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한다. 그러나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요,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않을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와 거듭나기 전까지는 우리 속에 선한 것이 없다. 구제하고 봉사하는 것이 사람들에게는 선하게 보일지 몰라도 그 또한 육에서 나온 것이기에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하나님은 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는가? 가인이 땅의 소산을 드렸기 때문이다. 땅의 소산은 곧 육의 소산을 의미한다. 우리 속에 성령이 들어와서 우리가 거듭나기 전까지는 우리에게 어떤 선한 것이 나타나도 그것은 육의 소산에 불과하다. 하나님은 절대로 그것을 받으실 수 없다. 육신뿐인 우리는 자신을 하나님의 법에 굴복시키려 해도 되지 않는다. 혹 굴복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만족하지 않으신다. 예수님께서 오직 내 아버지가 하늘에서 내린 참떡을 너희에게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고 하자 사람들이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라고 하며 그 떡을 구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하셨다. 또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나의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라고 하셨다. 이 말씀의 뜻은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떼어 먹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받아들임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태어나게 된다는 것이다. 그 생명은 나의 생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다. 하나님은 영원한 세계에 계신다. 하나님은 영원의 한 토막을 베어내 이 세상을 만드셨다. 유한의 세계, 시간의 세계를 만드신 것이다. 하나님에게 속한 모든 것은 영원한 반면 인간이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순간적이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다. 그분의 사랑이나 자비, 능력, 그분의 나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모든 것이 영원하다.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마음에 받아들이면 누구나 영원히 살게 된다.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고 하셨다. 반대로 이 땅의 모든 것은 순간적이다. 이 땅에서 받은 생명도 영원하지 못하다. 늙고 죽은 뒤 결국 썩어 없어질 것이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 나오는 떡상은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다. 제사장들이 새 떡을 올리고 먼저 진설했던 떡을 먹는 것처럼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들을 하나하나 되새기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 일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을 뿐 아니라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영원한 생명이 되어주길 원하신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로 죄 사함을 받고 그분의 말씀을 믿음으로 마음에 받아들이면 그때부터는 영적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온다. 성경에서는 그 영적 생명을 받아들이는 것을 떡을 먹는다라고 표현했다. 배가 몹시 고픈 사람이 떡을 먹으면 그 떡이 육신에 힘을 주듯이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 그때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살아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이다.
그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고 거듭나 변화되는 것을 보았다. 떡을 먹듯 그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들어가니까 예수님의 성품으로 변화될 수밖에 없는 것을 발견했다. 우리 속에 예수님의 생명을 받아들이지 않고 육체밖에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뿐 아니라 많은 문제가 일어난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다는 고백을 하게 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당신의 성품으로 바꾸고 새롭게 하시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 우리의 생명 되신 주님이 우리를 아버지 안에 거하게 하신다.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육체의 생명이 끝나 하늘나라에 이르러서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게 된다.